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라인 댄스를 준비했습니다. 어렵지 않은 동작이니까요. 천천히 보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동작입니다. 오른발부터 갈까 말까 셋 찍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을 구리구리 돌리면서 찍을 거예요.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뒤로 제자리 와서. 자, 다시 한 번 더. 일 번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 동작 보여드릴게요. 밀어주는 거예요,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방향 전환이에요. 돌아주세요. 돌아서 셋, 넷. 다시 한 번 더 정면 보고 해드릴게요. 갈까 말까 시작. 갈까 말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려주세요. 돌리고 돌리고 뒤로 와서. 그 다음 밀어주고 셋, 넷. 밀어주고 셋, 넷. 미실 때에는 다리를 앞으로 밀어주고 셋, 넷. 밀어주면서 제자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 그대로 주시고요. 허리손 그렇습니다. 가볍게 힙, 골반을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가볍게 일곱, 여덟. 크로스. 다섯, 여섯. 이번 동작 밀어주세요. 밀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방향 전환. 오른쪽 보시고 똑같아요. 갈까 말까 찍고 다섯, 여섯 돌려주세요. 돌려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밀어주세요. 밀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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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돌아서 똑같습니다. 갈까 말까 셋, 넷, 오른쪽 돌려. 크로스 찍고 찍고 당겨서 오른손부터 밀어주고 셋, 넷 밀어주세요. 다시 한번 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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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사이드 방향 전환 반대로 갈까 말까 오른쪽 가시고 찍어주세요. 찍어주시고 똑같습니다. 오른손 밀어주고요. 왼손 밀어주고요. 띵, 둘, 둘, 셋, 넷. 제자리로 와서 동작은 다 끝났는데요. 중간중간 사이에 간주 동작이 있으면 웨이브가 들어가는데 간단한 동작이에요. 웨이브를 많이 해보시지 않으셔서 조금 부끄럽거나 부끄럽고 하지 마시고요. 재밌게 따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웨이브는 간단. 머리부터 가볍게 웨이브. 다시 한 번 더. 웨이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웨이브 하실 때 머리부터 하나, 둘, 셋, 넷. 자, 동작은 많이 없으니까 이 동작으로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음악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자, 제자리에서 움직이면서 박수. 다시 한 번 더. 자, 일 번 동작 들어갑니다. 갈까 말까. 처음부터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눌러주세요. 오른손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밀어주세요. 뚜뚜뚜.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자, 방향 전환 들어갑니다. 갈까 말까.
이 밤이 무서워 난 네가 없으면 내 곁에 좀 더 머물러요.
자, 오른손부터 갈게요. 찍어주세요.
음, 리듬 속 너와 내가 춤을 출 때면 그 순간이 행복할 거야.
자, 밀어주시고요. 반대쪽. 뚜뚜. 자, 뒤로 방향 전환 갈게요. 갈까 말까.
베이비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른쪽부터. 자, 웨이브 들어갑니다. 웨이브! 후! 처음부터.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후! 오른손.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자, 반대손. 돌려서 똑같아요. 갈까 말까. 후! 자, 찔러주기. 오른손.
후후후.
뚜뚜뚜. 자, 처음부터 똑같아요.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갈까 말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오른쪽.
돌리기.
나의 대답은 말해 뭐해.
자, 오른손부터 밀어주세요.
음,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후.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베이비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자, 방향 전환 들어갈게요. 갈까 말까. 돌려주세요. 자, 웨이브. 또 처음부터 들어갈게요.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오른손 밀어주고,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꿈이라면 깨지 않게 해줘.
자, 뒤로 돌아줄게요. 갈까 말까. 돌아주세요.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힙. 후. 오른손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갈까 말까. 후.
뚜뚜뚜루 뚜뚜뚜뚜루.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